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게임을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 젬블로라는 게임입니다. 여기로 보시면 이렇게 여러 색깔의 육각형들이 다 보이시죠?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판이 있어요. 판은 다 육각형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꽃무늬 같은 게 다 그려져 있어요. 열어보세요. 자, 보시면 자, 육각형 도형들을 보시자면 네, 여기 육각, 이거 판을 보시자면 지금 여기에 다 육각형 하나, 하나하나 다 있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꽃무늬 같은 것도 다 그려져 있고요. 판 됐고요. 자, 위, 줘봐, 판, 판. 아니, 그거 말고 저거, 저거. 아니, 요거, 요거. 아, 요거. 아, 요 판을 좀 달라고. 네, 제 동생이 말을 좀 안 들어요. 그래가지고 한 대 좀 때릴게요. 야, 말 좀 잘 들어. 자, 그러면 먼저 보시자면 이렇게 지금 이게 있어요. 근데 이게 뭐냐고요? 그래서 샘플 하나 준비했습니다. 샘플 부어. 네, 지금 샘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샘플은 다 노랑, 다 빨강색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 봉지 좀 줘봐. 봉지에는 여러분이 모를까봐 이렇게 빨강이라는 것도 적혀 있고요. 저기에 다른 것도 있는데요. 다른 거에는 다 색깔마다 다 적혀 있습니다. 노란색 봉지 줘봐. 그냥 천지만. 노란색에도 노란색 있고요. 자, 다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요렇게. 요렇게 이거, 이 도형은 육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이건 육각형으로 이루어진 도형입니다. 근데 이쪽에서 세 개네요. 다른 것도 보시자면 다섯 개짜리, 그리고 네 개짜리도 있어요. 지금 요렇게 다섯 개짜리, 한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습니다. 자, 이걸로 어떻게 놀이를 하냐고요? 자, 요 아까 소개해드린 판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자, 요 판 위에다가 어, 이 도형을 올려놓으면 맞아요. 꾹 하고 맞아요. 그러면 다른 도형도 꾹꾹 하고 올려보겠습니다. 다 맞아요. 지금 얘도 맞고 쟤도 맞아요. 자, 그러면 네, 지금 엄마의 잔소리가 팍팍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설명 계속 계속 할게요. 일단 게임 방법. 여기 모서리가 여섯 개가 있는 것을 바로 육각형, 변도 여섯 개가 있는 것을 육각형이라고 하는데요. 왜 하필 육각형인 도형으로 했을까요? 라고 생각하면 일단 서, 일단 설명서를 쭉 읽어보면 제가 다 읽어봤는데요. 다 읽어봤습니다. 설명서 좀 줘봐.
또 설명서가 좀 어렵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면 좀 어렵게 영어로 써 있습니다. 영어 잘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어가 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해요. 제가 좀 영어를 좀 잘해요. 그래서 조금 못하기도 하고. 그래서 게임 방법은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가장 먼저 음, 일단은 이게 오 점짜리, 다섯 개는 오 점짜리고요. 지금 여기 다섯 개는 오 점짜리, 네 개, 네 개는 사 점, 세 개짜리, 세 개짜리는 삼 점, 이, 두 개짜리, 두 개짜리는 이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개짜리는 일 점을 뜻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일단 이 게임이 아니라 다른, 자, 요 판에다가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렇게 가장 두, 길이가 많은 것을 일단은 가장 먼저 놓습니다. 네, 제 동생이 제 상, 저와 게임을 할 건데요. 가장 먼저 게임 방, 이거를 여기 꼭지점, 꼭지점에다가 맞춰서 넣어요. 그래야지 다섯, 여섯 명이 할 수 있습니다. 설명서, 설명서. 그치. 자, 이거에서도 몇 명을 하고 되어 있냐면요. 자, 여기 있다. 찾았어요. 여기서도 육 인이 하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럼 봅시다. 여기서 일단은 이렇게 놓고 놓았습니다. 지금 제 동생도 놓을 거고요. 여기다가 놓을 거예요. 내 동생은 세 개짜리를 사용했네요. 근데 점수가 더 많아야 좋은 것이니까 여러분은 다섯 개짜리를 사용해도 되고 세 개짜리를 사용해도 돼요. 근데 그 숫자가 더 적은 게 안 좋은 거예요. 무조건 이렇게 다섯 개짜리나 그거를 많이 써야지 훨씬 더 좋은 거랍니다. 제 동생이 좀 멍청해요.
바보! 언니가 바보야, 알겠어?
조용히 해라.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변이 절대로 만나면 안 돼요. 예를 들면 한 개짜리를 놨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개짜리를 놨어요. 여기 맨 끝에다가 한 개, 맨 끝에다가 놨는데요. 지금 제가 이 세 개짜리를 또 놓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쪽에다가 놓으면, 요렇게 놓으면 안 돼요. 요거를 지금 요렇게 놓으면 절대로 안 돼요. 안 돼요. 게임 방법은 여기 이렇게 선이 하나 다 그려져 있잖아요. 요렇게 요 선에 맞춰서 놓는 거예요. 한 번 더. 자, 이번엔 다른 걸로 예를 들어볼게요. 다섯 개짜리 줘봐. 자, 빨간색이 좋아. 더 잘 보이니까. 자, 지금 여러분이 원래 하얀색이, 저희는 원래 하얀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하얀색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할게요. 자, 지금 빨간색 여기 요거를 여기 꼭지점 여기 꼭 맞춰서 놔야 돼요. 이렇게 맞춰서 놓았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거를 놓으려고 합니다. 요거를 어디다 놔야 할까요? 요렇게 놓던지 아니면 요렇게 놓아도 됩니다. 어느 방향으로 상관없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 있는 요런 선 보이시죠? 요런 선, 요런 선, 요런 선, 요런 선 내서 하나 쭉 긋고 지금 요렇게 있으면 하나 요렇게 한 선을 쭉 긋고 넣고, 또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놓고, 그리고 요것도 여기 이렇게 선 하나 쭉 긋고 놓고. 제가 지금 잠깐만요. 네, 꽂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돼 있는 상태에서 또, 또 여기를 선을 하나, 여기 선을, 여기 있는 여기 선 하나 쭉 긋고 또 이렇게 놓, 놓을게요. 놓았습니다. 자, 여기 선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짝대기 쭉 긋고, 여기로 또 짝대기 쫙 긋고, 여기로 짝대기가 하나 그어져 있죠? 여기, 여기. 네, 이렇게 되어서 했는데요. 지금 제가 혼자 하니까 그런데, 혼자 하니까 그런데요. <clears throat> 지금 제가 혼자 해서 그러는데 다른 사람하고 하면 또 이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만들 수도 있어요. 달라질 수도 있는데요. 자, 지금 동생이 파랑색, 이번에는 파랑색을 꺼내고 있어요. 파랑색에도 설명을 잘하게 파랑이라고 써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파랑. 자, 그러면 한번 더 시작해 봅시다. 비늘 같은 건 여기 있는 건 던져요.
그치, 잘했어. 그 다음에 가장 먼저 아까 설명을 드렸듯이 이렇게 하나를 놓아요. 이번에도 또 짝대기 하나 쭉 긋고 한번 놓고, 이번에 또 짝대기 한, 가위, 근데 이거는 제가 혼자 하니까 이렇게 빨리 하는 건데요. 먼저 할 때는 가위가위보로 해요. 가위가위보와 이, 가위바위보! 네, 제가 이겼습니다. 훗! 자, 그러면 이거를 제가 여기다가 일단은 맨 첫 번째 시작할 때는 이거를 여기다 무조건 하나를 놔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 차례죠. 일단은 무조건 하나, 두 개는 사용하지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오, 이게 다섯 개를 많이 사야지 다섯 개는 세 개만 사용해도 십오 점이잖아요. 왜냐면 오 곱하기 삼은 십오. 근데 지금 이 두 개짜리 경우에는 열, 다섯 개를 사용해도 십 점밖에 안 되잖아요. 이거에 한 몇 배 정도만 되죠. 그러니까 이 다섯 개짜리를 사용하는 거지 훨씬 더 좋아요. 자, 이제 제 차례죠. 그럼 저는 여기 선을 하나 쭉 긋고 놓아볼게요. 짠! 놓아봤습니다. 자, 이제 제 동생 차례 놓아보세요.